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한 시절을 풍미했던 사람을 돌아보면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설계해야 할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최근 그의 네 번째 아들이 해외 도피 도중 붙잡혔다는 소식이 들린 한보그룹 정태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평민 출신 정태수가 어떻게 재벌 총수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의 몰락 과정을 보면 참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보그룹의 총수였던 정태수는 1923년 8월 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빈농의 자식으로 태어난 정태수는 초등학교를 나온 것이 정규교육을 받은 전부였습니다. 그는 한국전쟁이 한창 때였던 1951년 29살에 첫 공무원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는 세무공무원이었습니다. 세무 업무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법 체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고 기업의 언어인 회계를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세무 업무는 어려운 만큼 남는 것도 많습니다. 기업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알 수 있고 다양한 사업자들을 만나게 되니 요즘 어떤 사업이 잘 되고 어떤 사업이 안 되는지를 잘 알게 됩니다. 또한 공무원들의 행정체계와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지요. 그는 20여 년간 공무원 생활을 했는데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는 공무원 생활에 염증을 느끼고 유명한 점집에 점을 보러 갔는데요. 여기서 공무원 생활을 때려치고 흙과 관련된 사업을 하라는 조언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떤 사업을 해야 할지 연일 고민합니다. 흙과 관련되면서 밑천 없이 일확천금을 하는 길은 광산밖에 없다고 생각하며 공휴일이면 등산을 다니며 돌멩이들을 주워옵니다. 그러다 일제 때 폐광된 강원도의 몰리브덴 광산을 발견합니다. 그는 광산 출원을 내고 2만 원의 헐값에 이를 인수합니다. 당시 자신의 한 달치 월급 정도였습니다. 곧 그는 23년간의 공무원 생활을 마감합니다. 은퇴 당시 그는 7급 공무원이었으며 나이는 52세였습니다. 그는 1974년 한보상사를 설립하였고 몰리브덴 수출을 시작합니다. 당시 그의 사업 밑천은 부인이 모아놓은 갯돈 100만원과 집 담보로 얻은 200만원, 총 300만원이었습니다. 20년간 공무원으로 모은 돈을 올인한 듯합니다. 몰리브덴 수출을 시작으로 그는 주택사업에 관심을 옮깁니다. 주택사업 역시 흙과 관련된 사업입니다. 그의 첫 번째 작품은 구로지역의 재개발 아파트였습니다. 180세대 규모였는데 성공적인 성과를 거둡니다. 이후 신림동 미도 아파트 960가구의 분양도 히트를 칩니다. 광산업도 계속 승승장구했는데요. 1978년 미국이 몰리브덴 생산을 중단하면서 수출 가격이 10배가 오르고 그야말로 떼돈을 법니다. 예상치 못한 운이 따른 것이지요.
여기까지가 공무원 출신인 사업가가 성공한 평범한 스토리인데요. 그가 재벌로 변신하게 된 계기는 바로 대치동 은마아파트의 대성공입니다. 지금도 강남 재건축 아파트의 상징인 은마아파트는 한보 정태수의 작품이었습니다. 은마아파트 부지는 비만 오면 물이 고이는 곳이었는데 이곳 땅을 헐값에 사들입니다. 당시 20억 원에 땅을 매입했는데 분양에 대성공하였고 2천억 원을 손에 거머쥡니다. 한보가 없어질 때까지 은마상가에는 한보그룹 계열사들이 자리잡고 있었을 정도로 은마는 한보에 있어 상징적 존재였습니다. 이후 1983년에는 미도 아파트까지 건설을 주도하며 주택사업에서 큰 재미를 봅니다. 이후 골프장 태광CC, 금호철강, 상아제약, 현 종로1가 삼성타워 자리에 있던 화신백화점, 종로2가 제일은행 본점 자리에 신신백화점, 강릉 간호전문대를 인수했고 시베리아 가스전을 개발하는 등 해외 사업에도 진출합니다. 이렇게 당시 매물로 나오는 알짜 자산들을 가져가면서 화려한 계열사들을 갖춘 대형 기업으로 성장합니다. 승승장구하던 정 회장은 수서 아파트 비리 사건으로 큰 위기를 겪습니다. 당시 수서지역은 공영개발 택지지구로 지정해 놓았기 때문에 조합 아파트 건설이 불가능했습니다. 쉽게 말해 민간 아파트는 안 되고 공공 아파트만 지을 수 있던 땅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정태수는 직장인 주택조합이라는 제도를 활용합니다. 동일 직장인들이 모여 땅을 매입해 주택조합을 짓는 제도였습니다. 농협, 경제기획원, 서울지방국세청, 언론사, 군부대 등 유력기관 및 기업체 26곳의 직원들을 모집해 땅을 매입하고 조합을 설립하게 합니다. 이들 조합은 이후 서울시에 아파트 건설을 허락해달라는 민원을 제기합니다. 평범한 직장인들의 신분을 활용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정태수 회장은 정관계의 로비를 담당합니다. 결국 서울시는 이를 승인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이런 특혜 분양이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한 언론이 폭로하면서 모든 것이 뒤집어졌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결국 검찰의 수사를 지휘하죠. 사건을 파보니 청와대는 물론 당시 제1여당이었던 평화민주당까지 연루된 초대형 스캔들로 정파에 상관없이 모두가 정태수의 뇌물과 연관되었습니다. 정태수 역시 이때 구속됩니다만 3개월 만에 병보석으로 풀려납니다. 수서 사건 이후 은퇴했던 정태수 회장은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 철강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현재의 현대제철 당진공장의 전신이 바로 한보철강이었습니다. 문민정부 출범 직후인 93년 경영 일선에 복귀한 것과 때맞춰 산업은행이 먼저 자금을 댑니다. 산업은행이 먼저 자금을 지원하니 일반 시중은행들도 이에 합세해 일제히 한보에 자금을 빌려줍니다. 포스코의 박태준 회장은 한보의 능력으로는 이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며 경고성 메시지를 던지지만 무시당합니다.
한보철강의 막대한 공사비는 산업은행, 제1은행으로부터 빌려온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한보철강은 철강 경기가 고꾸라지고 자금난이 겹치면서 상황이 악화됩니다. 그럼에도 한보는 계속 은행권으로부터 자금을 빌려와서 꾸역꾸역 연명해 갑니다. 그러나 청와대와 은행은 금융지원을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어음을 막지 못한 한보는 부도가 납니다. 한보는 망했고 은행들은 돈을 떼이게 된 상황이 되자 시시비비를 가릴 시간이 옵니다. 조사가 시작됩니다. 누가 부실한 한보철강에 돈을 빌려주도록 허가를 해주었냐는 게 핵심이었겠죠. 그리고 그들이 정태수 회장으로부터 돈을 받은 적 있느냐를 밝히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야 할 것 없이 여러 인사들이 뇌물을 받은 정황이 드러나 구속됩니다. 그리고 그 수사의 방점은 김영삼의 아들 김현철의 구속이었습니다. IMF 경제재단의 첫 단추였던 한보 사태는 대통령의 아들인 김현철의 구속으로 끝이 납니다. 한편 정태수 회장은 한보철강 부도 사건은 정치권의 정권 재창출을 노린 고위부도라고 주장합니다. 재계 14위까지 올라갔던 한보그룹의 부채 비율은 1800%에 달했지만 당시 기업들 중에서는 한보보다 재무 상황이 나쁜 기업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행들은 담보를 충분히 설정해 놓은 상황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당진 제철소가 1997년 6월에 완공 예정이었는데 완공까지 5개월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부도를 낸 것도 말이 안 되고 불과 20일 전만 해도 청와대에서는 돈을 지원하기로 약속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태세를 전환하여 경영권을 포기하지 않으면 부도를 내겠다고 합니다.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하자 결국 부도 처리되고 본인은 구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보철강을 부도낸 장본인으로 김현철을 지목합니다. 당시 여당인 신한국당에는 김영삼 대통령의 아들 김현철 씨의 민주계 신주류 세력, 민주계 구주류 세력, 그리고 5060대의 구세력들로 구분되었는데요. 당시 김현철 중심의 신주류 세력이 민주계 구주류 세력과 5060대의 구세력들을 제거하면 정권 재창출이 가능하다는 계산을 하였고, 이들을 제거하기 위해 한보에 대한 금융지원을 중단하여 부도를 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정태수 회장은 복역 5년 만에 고혈압 등을 이유로 병보석을 받아 풀려났으며 2002년 김대중 정부로부터 특별사면을 받습니다. 2004년 한보철강을 다시 손에 넣기 위해 한보철강 인수전에 참여하지만 그의 입찰 참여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정태수 회장은 자신이 만든 대학 재단에서 교비 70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다시 기소되었는데요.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던 도중 병치료를 이유로 일본으로 건너간 뒤 그대로 도피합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세금 체납액 1위에 오른 만큼 정상적인 상황에서 돈이 있을 수 없는 상황이고 재단에 돈을 쓰는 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한국에 미련이 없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게 그의 말년은 해외 도피 생활로 마무리됩니다. 청문회에서의 정태수 회장은 전혀 부끄러움 없이 당당했으며 오히려 국회의원들의 질의를 개무시합니다. 많은 국민들과 언론은 이런 태도를 두고 더욱 강하게 비난했는데요. 정태수 회장 입장에서는 자기가 뿌린 돈을 받아놓고 상황이 바뀌자 돌변하여 자신을 죽이려 드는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아주 기가 찼을 것이고 억울했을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국가적 사업이라면 자금 지원을 해놓고 갑자기 방만 경영했다면서 대죄인으로 몰고 간 것도 아주 분통 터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정태수 회장의 말대로 새 공장이 완공될 때까지 5개월간 추가 자금이 지원되었다면 한보철강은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거꾸로 당시 철강 산업이 좋아 한보철강이 부도에 몰리지 않았다면 그가 그동안 뿌린 뇌물들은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고 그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기업가가 되어 있을까요? 어찌되었던 한국 땅에서 한보라는 이름은 사라졌지만 그가 벌린 사업의 잔재들은 현재의 한국 경제 여기저기에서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으며 그의 삶을 돌아보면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게 해줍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